가정법이야. 가정법. 앞에부터 좀 정리합시다. 자, 가정법은 A 타입이에요. 일단은 그가 뭐야, 어, 만약 건강하다면 나는 그를 고용할 거야. 여기서 이렇게 가정법에 is가 이렇게 들어가잖아. 그쵸? 그러면 시험 문제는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will을 쓰지 않는다. 즉, 여기를 will을 쓰지 않는다가 시험 문제 일 번. 두 번째, 얘와 비교했을 때 I wonder, 나는 궁금해. If she will come here. 그녀가 여기 올지 안 올지. 그래서 요거 빼면 안 되는 명사절, 요거는 뭐, 뭐뭐인지 아닌지 라고 해석이 돼서 얘와 해석, 일단은 해석이 틀리다라는 거. 해석 문제 아니면 뭐뭐인지 아닌지, 의주동의 간접 의문문. 그쵸? 그 다음에 will을 여기서는 안 써야 되고 여기서는 써야 되고 뭐 이런 문제예요. 그쵸? 근데 어 뭐 걔가 건강하다면 나는 그를 어, 채용할 거야 라고 하면 여기서는 어떤 감정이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어요. 그죠? 어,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요. 음, 근데 가정법은 감정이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야. Anyway, 자, 어, 또 하나 이렇게 보면 if절에 should나 were가 들어가잖아요. 그죠? 그러면 혹시라도 이런 뜻이 들어갑니다. 만약에 if절에 이렇게 해서 if I am 이렇게나 if I was 이렇게 있거나 이러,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쵸? 그러면 어 그럴 법도 한데 뭐 이런 거예요. 어 근데 if I were 이렇게 옛날에는 내가 이, 이거 할 때 어 뭐지? 비욘세 노래를 했는데 요즘 비욘세 애들 모르더라고. 빌리 아일리시의 노래도 뭐 네가 뭐 뭐, 게, 뭐 게이, 게이였으면 좋겠어 뭐 이런, 그래. 어, 너네들은 안 들었으면 하는 노래인데 하여튼 뭐 그런 노래에서도 보면 이렇게, 그쵸? 어, were를 쓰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뭐야, 이 뭐 일어나기 힘든 일, 그죠? 뭐 일어나기 힘든 일, 음, 그때 were를 쓴다. 그죠? 자, 그래서 해석할 때는 혹시라도, 혹시라도 그럴 리 없겠지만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어, 혹시라도 내가 다시 태어난다면, 그죠? 어, 이런, 이런 일 없잖아요. 그죠? 어, 그럼 혹시라도 이렇게 넣어서 해석하고요. 이게 이제, 어, 가장 많이 나오는 게 A 타입이고요. 어, 요게 were니까 요게 B 타입이라고 하자. B 타입은 가정법 과거예요. 가정법 과거. 어, 뭐 맨날 얘, 얘를, 얘가 똑같아야 돼. <laughs> 그래야지. 얘가 맨날 바뀌잖아. 그러면 있잖아. 까먹어. 어, 얘는 바뀌어. 자, 예를 들어서 if I had money, I could buy a car. 이렇게. 네, 벤츠 매장에 갔어요. 친구들이 성공했네요. 근데 나는 쫄딱 망했어요. 슬프게도. 근데 벤츠 매장에 가서 딜러가 굉장히, 아, 딜러라고 하나? 그분들은 뭐라고 하지? 하여튼 되게 싼 값에 해주겠대요. 그래서 친구들이 차를 다 벤츠에 샀어요. 근데 나만 못 샀어요. 근데 여기 눈치 없는 친구가 딱 찌르면서 야, 너 왜 안 사? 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너무 열받아가지고 야, 돈 없어. 그래서 차 못 산다. 이렇게 하면 거기 분위기가 싸해지겠죠. 그쵸? 그래서 웃으면서 이렇게 친절하게 얘기해요. 야, 내가 돈이 있다면 차를 샀겠지. 그죠? 돌려 말하는 거지. 그래서 얘를 바꾸면 as I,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의 반대예요. 이렇게 현재 I don't, 현재 사실의 현재 사실의 반대죠. 그쵸? 어, I don't have money. 내가 돈이 없기 때문에 다시 현재 사실의 반대 현재로 만들어야 되는 거죠. Can, 여기 not이 없지? 그러니까 여기다 not을 써주는 거야. Not buy a car. 이렇게 쓸 수 있겠지. 맞아? 그치? 요렇게 얘기하면 네 가지 없이 들리기 때문에 이렇게 돌려 말하기 해요. 그래서 가정법 과거부터는 어 뭐야? 음, 감정이 들어가요. 다행이나 유감이 들어가요. 어, 유감. 여기서 유감이겠죠. 그쵸? 음, 그래서 내가 그녀를 만약에 봤다면, 어, 나는 행복할 텐데, 여기서부터 감정이 들어가는데, 위에는 감정이 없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가정, 가정법 여기는 워낙 변화구를 많이 타기 때문에, 뭐, 어, 제가 배웠던 뭐, 김기훈 선생님, 지금도 이, 어, 계시는 것 같은데, 어, 그분이 얘기, 어, would, should, could, might에 있다. 본질 항상 뭐 그렇게 얘기하셨던 것 같아요. 네. 그 다음, 어, 가정법 과거 완료예요. 그러면서 이제, 어, 이렇게 하나 보여주면 두 개를 찾죠. 그죠? 그런데 이제 벤츠 매장에서 딱 나와서, 어, 커피 전문점으로 갔어요. 근데 아까 눈치 없는 A 친구가 이제 얘한테 너 왜 차 안 사? 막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번에는 커피 전문점에 와, 와서는, 어, A 친구인 B 친구가 더 눈치가 없어요. 야, 너 그때 왜 차 안 샀었니? 그러면 야, 야 그때 돈이 없었어. 그래서 차를, 어, 뭐, 못 샀어. 어, 못 샀어. 이렇게 얘기하면 또 싸가지 없게 들리겠죠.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If I 하나를 과거 만들어주는데 두 개를 만들어주는 거야. Had, had. 여기 have 플러스 피피를 써주면 안 돼요. 왜냐면 과거랑 have 플러스 피피랑 시점이 같기 때문에 안 돼요. 더 뒤로 가셔야 돼요. 그래서 had, had 두 개 보여주면요. Money. I would, should, could, might. Could, have, 어, 여기 두 개 보여줬지. 그럼 세 개 써야 하는 거야. Bought.
a car 이렇게 써주는 거죠. 그쵸? 그래서 두 개 보여주면 하나, 둘, 셋, 세 개 찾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쵸? 어. 그러면 이거를 풀었으면 as I 어, 뭐야? 가정법 과거는 과거 사실의 반대죠. 그러면 과거를 만들어주는 거야. Didn't. 그쵸? Didn't 어, have money. 이렇게. 그 다음에 과거 사실의 반대. 요거 과거로 내려올게요. Could not, 그쵸? 조동사니까 동사 원형 만들어줘서 buy a car. 이렇게. 야, 내가 돈이 없었어. 그래서 차를 못 샀어. 이렇게 얘기하면 내가 없이 들리니까 이렇게 쓰겠죠. 아, 선생님 이거 전환하는 거 모르겠는데요. 네, 수백 번, 수만 번을 어, 반복해야 돼요. 어, 이것들은 써놓고 계속, 계속, 계속. 위에가 만약에 not이 있으면 not을 빼고 뭐 이런 식으로, 그쵸? 어, 이건 한 큐에 가져갈 수 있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고득점으로 되게 많이 나오지, 그치? 음. 그래서 한 개 보여주면 두 개, 그다음 두 개 보여주면 하나, 둘, 셋, 세 개 찾는 거예요. 네, 그 다음 혼합가정법이요. 과거의 반대 사실이 현재까지 영향을 미쳐요. 어, 예를 들어서 그때 그가 의사의 충고를 받아들였다면 그, 그는 지금 살아있을 텐데, 그쵸? 혼합가정법은 어, 결론부터 얘기하면 이 대, 음, 이가, 이거 요렇게 still 재우면 이가 많아요. 그런데 어쩔 때는 위에 가정법이라서, 어쩔 때는 가정법이라서 일 대 이, 어, 일 찾으면 이 쓰고, 이 보면 삼 쓰고, 어, 삼, 삼이 나와져 있어. 하나, 둘, 셋. 그러면 요거 이 써주고. 알겠는데, 어째, 하나씩 이제 플러스 되는 건 알겠는데, 어쩔 때는 혼합가정법이냐면, 이렇게 현재를 나타내는 시간의 부사가 나와요. 이렇게. 그래서 뭐, now나, 어, today나, 아니면, these days, 이런 식으로. 그쵸? 물론, 어, 혼합가정법이 가장 많이 나오는 게 구십구 퍼센트가 이 대 이예요. 그런데 간혹 고등학교 가면 삼 대 일도 나오기도 합니다. 어, 뭐 거의 안 나오는 거니까. 자, 다시 볼게요. 과거의 반대 사실이 현재까지 영향을 미칠 때, 그러니까 과거에 그는 의사의 충고를 받아들이지 않았고요. 현재 걔는 죽었어요. 그죠? 음. 만약에 그가 그 비행기를 탔더라면, 그죠? 이렇게. 그죠? 그는 어, 뭐야, 죽고 없었을 거야. 두 개 보여주면 두 개, 그죠? 꼭 확인하셔야 돼요. 현재를 나타내는 바요. 그죠? 혼합가정법이요. 혼합가정법. 아까 그러니까 뭐야? A, B, C에서 B는 B, 일 대 이, 그다음에 C는 이 대 삼 이렇게 가야 되는데, 어, 혼합가정법은 이 B, B와 C가 섞인 거잖아. 이렇게. 그죠? 어. 네, 그 다음에 가정법 우리 이렇게 써주면 네, 여기까지도 힘들게 왔는데 가정법에서 if를 생략하고 이렇게 도치를 시켜주면 굉장히 격식이 차려지게 보인대요. 그래서 이 부분을 도치해주는 거야. if를 지우고 주어 동사 이렇게 도치. 그죠? 어, 그럼 이거 가정법의 도치인데 왜 이렇게 힘든 짓을 하나? 음, 이렇게 하면 굉장히 친절하게 보인대요. 그죠? 음, 그래서 had it not been for 이렇게. 음. 네. <clears throat> 그래서 만약에 날씨가 좋다면 이렇게 쓸 수 있고요. 문 닫아주세요. 네. 네. 어, 생활 속 <laughs> 진짜 안 나가게 해주고 싶은데, 아, 이거 진짜 어쩔 수가 없는 거야. 진짜. 아우, 정말, 정말, 정말 미안해. 여러 번 얘기해도, 어, 애기가 어리기 때문에 미안해요. 자, if 지우고요. 요렇게. 어, 그래서 도치요. 요렇게 지우고, 뭐, 그럴 리 없겠지만, 그리고 요렇게, 어, 도치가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요거 지우고 도치가 되고요. 그죠? 음, 요렇게. 아니, 그가 나를 도와준다면, 요런 거 잘 안 나오니까 요거 좀 지우자. 그쵸? 요거 지우, 어, 이렇게 하고 도치가 되는 거죠. 그쵸? 음, 요렇게. 그 다음에, 어, 이거는, 어, 이것도 진짜 진짜 많이 쓰거든요. 어, 뭐냐면, 그게 없었더라면, 아, 야, 그게 없었더라면 나는 진짜 죽을 뻔했어. 아니면, 야, 뭐, 그게 없었더라면, 야, 내가 지금, 어, 훨씬 더 잘 됐겠지. 뭐, 이런 식으로요. 어, 뭐, 이렇게 했을 때, 지금, 음, but for나, 어, without for나 without, 어, 뭐야? but for를 쓰고요. 만약에 그게 있었다라면 그러면 without 이렇게 쓰기도 해. 어, with 쓰기도 해요. 어, A가 없었더라면 이런 거죠. 만약에, 어, 요렇게. 가정법 과거 현재 사실의 반대, 그쵸? 그게 지금 없더라면 이런 거지, 그치? 그러면 요렇게 생략하고, 어, 요렇게 도치를 해서 쓰기도 하고요. 이거는 잘 안 나오니까 이건 지울게요. But for, without 이런 식으로 A만 남기, 남겨요. 왜? 가정법의 본질은 would, should, could, might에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변화구가 얼마든지 탈 수 있습니다. 가정법 과거, 어, 현재 사실의 반대. 야, 그 당시 그게 없었더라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그러면 요걸 지우고, 어, 뭐야? Had, had not been for, 어, were not. 어, 이걸 우리가 입에 붙여야 돼. 음. It were not for. Had 뭐예요? Not been for. 이렇게 입에 붙여주세요. 그쵸? 이렇게 지우시고, 그 다음에 도치가 된 상태, 이렇게, 그쵸? 이거 잘 안 나오니까 but for A, without A. 근데 만약에 우리가 만약, 어, 만약에 요렇게 지금 but for, without A 요렇게 되어 있으면 사실은 뒤에 시점을 모를 거예요. 그러면 얘 시점을 모를 거야. 그러면 뒤에 걸로 보는 거죠. 그쵸? 만약에 이렇게 되어 있고 뒤에 한 개 보여주면 두 개, would, should, could, might 하고 동사 원형이 이렇게 되어 있으면 어, 동사 원형이 있으면 뭐예요? 가정법 과거에서 왔을 거고 콤마 있고 would, should, could, might 나오고 have 플러스 피피가 나오면 뭐예요? 어, 가정법 과거 완료에서 왔겠죠. 그쵸? 음. 그래서 요거 갖고는 모른다. 뒤에 어, 세 개네. 그럼 이거 플러스세요. 그러면 뭐야? It 어, 뭐야? 어, 뭐야? 어, 이렇게 쓸 수 있겠죠. Had been for, had not been for. 미안해. Not been for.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쵸? 이게 없었더라면, 그죠? 음.
그러면 지금 뒤에 걸로 볼 수 있겠죠? 뭐야? Had not been for 이렇게 쓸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또 가, 가정법에 나올 때 지금 as if나 as though를 쓰거든요. 어, as if는요. 어, 어처구니 없게도 어이없게도 뭐 이런 뜻이지만 실제로 소설이나 이걸 읽어보면 약간 어, 뭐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러니까 뭐 그런 상황들이잖아. 다른 장면들을 어, 나타날 때 아, 마치 지옥에 있는 것 같다. 뭐 이렇게, 그죠? 자기 현실이 보여주고 다른 장면으로 갈 때 조용히 해주세요. 조용히 해주세요. 수업 시간 중이에요. 조용히 들어가 주세요. 어, 거의 다 끝났어요. 어, 굉장히 괴로운가 봐. 에, 문 닫아주세요. 문 닫아주세요. 문 닫아주고 Be quiet. 조용. 응. 그래서 as if는 다른 장면으로 갈 때 그렇게 쓰고요. 그 다음에 as though는 어, 뭐예요? 어, 있을 법한 일 있잖아. 아우, 지가 아직도 반장인 줄 알아. 아우, 지가 아직도 내 남자친구인 줄 알아. 뭐 이런 거. 근데 뭐야? 어, 지가 뭐야? 외계인인 줄 알아. 그럼 as if를 쓰겠죠. 나 좀 잠깐만. 일 분만. 미안해. 일 분도 안 걸릴 것 같아. 잠깐만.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he treat me as if 이렇게 쓰죠. 그쵸? 이렇게 가정법 과거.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잘 봐야 되는 게 걔는 취급했어, 나를. treat, 지금 나를 이렇게 취급한다. As if I were 어 뭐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이거는 어 뭐예요? 과거죠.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의 반대지, 그치? As if는 사실 그렇지 않다라는 거지, 그치? 어, in fact로 바꿔요. 그쵸? 그 다음에 I, 현재 사실의 반대. 그쵸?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의 반대. I am not a child. 이렇게 바꿨을 수 있겠죠. 그치? 그런데, 그런데, 앞에가 지금 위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하나가 더 있잖아. 시점이 늙었어요. 그쵸? 그러면 이 늙은 거를 여기 와서 붙여주는 거야. 그러면 어, 그는 취급했어. 마치 내가 그 당시 아이인 것처럼. 그러면 뭐야? In fact 해주고 지금 요 있는 부분을 I, 나는 아이가 그 당시 아니었었거든. I was not 이렇게 하나 더 늙게 플러스를 해주는 거야. 그죠? 음. 이렇게, 그죠? 또 똑같이 지워볼게요.
이게 지금 as if는 무조건 as if나 as though는 어, 직설법으로 바꿀 때 in fact로 바꾸는 거야. 그 다음에 이거는 가정법 과거 완료지. 가정법 과거 완료는 무슨 사실의 반대? 과거 사실의 반대잖아. 그쵸? 여기다 이렇게 써놔. 어, 써놔야지 안 헷갈려. He 과거 사실의 반대니까 was겠네. Not 없으니까 not 써야겠네. 그쵸? Not ill 이렇게. 어, 사실은 그는 아프지 않았어. 이렇게. 그쵸? 그는 쳐다봤어. 어, 아, 아, 그는 그렇게 보였어. 그가 어, 마치 오랫동안 아파왔던 것처럼. 그렇지만 아프지 않았어. 이렇게. 그쵸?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앞에 하나가 더 플러스가 됐네요. 그쵸? 그럼 얘한테 플러스서, 플러스를 써서 어, in fact 직설법을 써줄 때 과거가 아니라 대과거를 만들어 주, 줘야 되는 거지. Had not been ill 이렇게 써줘야 되는 거야. 요거 알았죠? 어. 자, 그 다음 I wish로 바꿨어요. 그쵸? I wish로. 그러면 직설법으로 만들 때 I am sorry로 바꾸는 거야. 그쵸? 얘는 뭐야? 과거니까 현재 사실의 반대. 현반. 그쵸? 그러면 어, 이렇게 현재 사실의 반대 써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얘는 뭐야? 얘도 현재 사실의 반대잖아. 그쵸? 어, 현재 사실의 반대인데 뒤에 하나 더 플러스를 시켜줬네요. 그쵸? 그럼 이거는 과거의 반대로 써줘야 되는 거죠. 모를 때는 한글로 분명히 써놓으시라고 했습니다. I wish는 뭐예요? I wished 과거는 I was sorry로 바꿔 쓰고 여기에 과거 사실의 반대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다시요. 요렇게 돼 있지. 그쵸? 그러면 이건 뭐야? 과거 사실의 반대지. 그치? 앞에 플러스 해줄 거 없네요. 그러면 I wish는 I am sorry로 바꿔 쓰고요. 과거 사실의, 그쵸? 반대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다시 여기다가 어, 과거 사실의 반대 써줘. 어? 근데 앞에 ed 더해주네요. 그쵸? 그럼 뭐야? 대과거의 대반 이렇게 써주지. 그치? 여기 I wished는 뭐야? I was sorry로 바꿔놓고 대과거의 반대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쵸? 음, 익숙해지셔야 됩니다. 네, 어, 똑같은 거 앞에서, 어, 앞에서 정리 파트고요. 정리 파트고, 음, 네. 네, 똑같은 것 같아요. 어, 지금 뭐, 아, 아, I wish는 뭐야? I am sorry를 바꾸고요. 이거는 몰라서 사실 현반이죠. 그죠? 현재 사실의 반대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고. 그죠? 음. As if나 as though는 in fact로 바꿨을 수 있는 거고, 이거는 현반이지. 그치? 현재 사실의 반대 이렇게 써주고, 요거 얘기했고요. 음, 네. 오케이. 어, 똑같아요. 어, 앞에 있는 부분, 어, 똑같이 이렇게 바꿨을 수 있고, as if나 as though는 뭐야? In fact, 그쵸? 음, 그 다음에 I wish는 I am sorry로 바꾼다. 네. 여기까지 다 정리 잘 하시고요. 페피 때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